배우 김세정의 삶. 1996년 대한민국에서 태어난 김세정은 유명한 젊은 여성 가수이자 배우입니다. 걸그룹 IOI, I, O, I로 데뷔한 후 위쳐, 국수, 오피스 데이트 등의 히트곡으로 이름을 알렸다. 김세정의 정체와 자세한 내용은 다음 글에서 살펴보자. 김세정은 1996년 대한민국에서 태어났습니다. 김세종은 유명해지기 전부터 어렸을 때부터 가수의 꿈이 있었다. 16세의 나이로 K-팝 스타 2 대회에 참가한 김세정은 젤리피쉬 엔터테인먼트에 오디션을 신청했고 운 좋게 3명의 여자 연습생 중 한 명이었다. 2016년에는 엠넷 200명이 넘는 여자친구와 함께 진행하는 K-팝 리얼리티 쇼 프로듀스 101 시즌 1에 참여해 유명세를 얻었다. K비즈 신인 라인업 1위를 놓고 데뷔전을 펼쳤다. 프로듀스 101 11화에서 김세종은 가장 유명한 연습생 얼굴이자 관객들에게 가장 인기 있는 얼굴이었다. 목소리와 외모가 사랑스러워 다른 참가자들과도 잘 어울린다. 김세종은 어젯밤에 이어 프로듀스 101에서 준우승을 차지했다. 이들은 김세종과 함께 YMC 엔터테인먼트 산하 IOI, I, O, I 그룹으로 데뷔하지만 곧 1년이 된다. IOI 해체 직후 1996년생 남자 가수 구구단을 론칭했다. 구구단은 I, O, I 디딤돌이 된 후 예상보다 인기가 없었고 2020년 말 해체했다. 비록 활동이 좋지는 않지만 김세정은 긍정적인 솔로 활동으로 호평을 받고 있다. 그녀의 주요 노래 중 일부는 Flower Road, She Love Me 및 She Don't Love Me입니다. 김세정의 연기는 성공적이다. 가수로서의 역할은 물론 전 IOI 멤버들도 점차 드라마 배우로 변신하기 시작했다. 김세정이 첫 주연을 맡은 작품은 학교 2017이다. 하지만 이 오프닝 장면에서 9X의 여가수는 연기력으로 대중들에게 사랑받지 못한다. 2019년 자신의 노래가 듣고 싶었던 여주인공 김세정도 비슷한 결말을 맞았다. 국수요리 2020년 초 출시. 그는 자신의 이름을 빛나게 함으로써 자신의 경력을 확립하는 데 도움을 주었습니다. 평소 청순한 이미지와 달리 부적과 요정을 전문으로 하는 초암리 여성 캐릭터로 변신한다. 김세종은 흥행에 이어 최근 웹툰 회사로맨스를 동명의 드라마로 각색하며 여주인공으로 다시 주목받고 있다. 배우 신아리는 식품연구소에 근무하며 가장 친한 친구를 짝사랑하는 싱글 여성 신아리를 연기한다. 다행히 주제나잉은 해리가 눈을 보러 가도록 했고 그 대가로 많은 돈을 받았습니다. 약속을 한 후 주인공은 상대방이 자기 회사의 사장이라는 사실을 믿을 수 없었습니다.
여기에서 사무실 로맨스가 시작됩니다. 현재 첫 방송을 앞두고 있는 이 드라마는 엄청난 속도로 높은 시청률을 기록하고 있다. 그런가 하면 팬들은 김세정의 공격적인 연기에 찬사를 보냈다. 김세정은 오피스 데이트에서 가장 인기 있는 여배우다. 김세정은 뛰어난 연기력으로 전 세계 네티즌들의 찬사를 받고 있다. 그녀와 강태무는 영화관에서 데이트할 때 완벽한 커플이었다. 그녀는 안효섭을 잡기 위해 최선을 다하는 똑똑하고 민첩한 소녀 신아림을 연기한다. 그녀의 트위터에는 같은 미소와 연기력 때문에 많은 팬들이 그녀를 한국의 엠마 스톤이라고 부른다. 안효섭의 화려한 연기 경력. 안효섭은 김치국에서 잘생기고 실력파 배우로 알려져 있다. 2015년부터 그는 한국의 유명 영화와 TV 프로그램에 다수 출연했으며 미술계에서 확실한 성공을 거두었습니다. 안효섭은 영화 속 감미로운 목소리와 밝은 얼굴의 가수로 바이올린, 댄스, 테니스 등 다방면에 능통하다. 안효섭의 화려한 연기 경력. 저는 한국에서 태어났지만 7살 때 가족이 토론토, 캐나다로 이사했고 그 시민권을 받았습니다. 그가 소중히 여기는 예술적 열정을 추구하기 위해 돌아오기 시작한 것은 10년 전이었습니다. 안효섭은 당초 보이그룹 GOT7으로 데뷔를 준비하고 있는 3대 기획사 중 하나인 JYP 엔터테인먼트의 연습생 초청을 수락했다. 하지만 3년여의 노력 끝에 가수가 될 생각이 없었던 청년이 전속계약을 해지하고 떠났다. 훈훈한 외모와 해맑은 미소를 지닌 안효섭은 또 다른 연예기획사 스타하우스 엔터테인먼트에 재빨리 합류했다. 2015년 그 남자는 스플래시 스플래시 러브에 합류했을 때 공식적으로 첫 번째 경력 역할을 시작했습니다. 비록 좋은 반응을 얻지는 못했지만 안효섭의 이름은 금세 눈길을 끌었다. 이후 반지의 제왕 2017, 아버지가 이상해 2017, 아직도 등의 남자 조연으로 출연했으며 지난 17일 나는 금을 주기 위해 선택되었습니다. 여전히 영원히 17 2018 조연에 불과했지만 안효섭이 SBS 연기대상에서 남우주연상과 신인상을 수상하는 데 일조했다. 남신의 이름은 낭만닥터 김사부 2, 윤리의사 2-2020에 출연하면서 절정에 달했다. 그의 출연은 영화가 거의 30%의 시청률을 달성하고 아시아의 많은 국가를 커버하는 데 도움이 되었습니다. 2021년 안효섭은 판타지 사극 붉은 하늘의 연인으로 김유정과 함께 안방극장에 복귀한다. 몇 차례 방영됐지만 시청자들을 실망시키지 않은 파워풀한 배우들과 높은 시청률을 기록하며 연기파 배우들을 상대로 국내 심야 시간대 1위를 차지했다. 한국에서 사랑받고 유명한 아티스트가 되는 것은 쉬운 일이 아니다. 안효섭이 캐나다에서 돌아온 후 가족의 반대로 미술을 시작했다는 사실을 아는 사람은 많지 않다.
그들은 아들이 연예계 배우나 아이돌이 되기를 바라지 않고 아들이 가족처럼 약사, 회계사로 경력을 쌓기를 원한다. 한편 2015년부터 2020년까지 5년 동안 크고 작은 많은 역할을 맡아도 안효섭 같은 실력파 배우를 KBG에 데려올 수 있는 영화는 정말 없다. 그러나 그의 노력은 인정받고 보상을 받았습니다. 연예계의 경우 올해 27세임에도 불구하고 열애 여부에 대한 정보는 거의 알려지지 않고 있다. 따라서 안효섭의 주변에는 아름답고 발랄한 핑크볼이 등장할 때마다 시청자들의 궁금증을 자아낸다.